부산의 노후 건물과 주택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구와 영도구의 경우 전국 지자체 중 가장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 시민들의 안전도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복개된 하천을 다시 생태하천으로 복원하는 사업이 곳곳에서 추진되고 있는데요. 부산의 한 하천 구간은 아파트 공사를 위해 다시 복개돼 환경훼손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광복절 연휴가 지나면서 코로나19 일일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부산은 17일 0시 기준 13,000여 명이 넘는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는데 139일 만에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부산에 지난 16일 밤부터 강한 비바람이 몰아쳤지만 큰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금요일까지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 토요일 오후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부산 뉴스입니다.
20년 넘은 노후 건물과 주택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곳이 부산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원도심 동구와 영도구의 경우 전국 지자체들 중에서도 비율이 가장 높았는데 시민들의 안전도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안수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어진 지 50년 넘은 부산의 한 아파트입니다. 외벽이 통째로 떨어져 나갔고 곳곳에 금이 가 있습니다. 시설물 추락이 잇따르자 일부 동은 아예 벽 아랫부분의 접근을 막아뒀습니다. 재난위험시설 D등급을 받은 지 10여 년째. 아파트의 노후화는 해마다 눈에 띄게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여기 사시다 보니까 거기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금 없지요. 돈 없지요. 어디 가래도 갈 데가 없죠. 그 총원탑 있고 이렇게 재개발도 안 되죠. 그리고 또 개인 재산이라 사유지래 갖고 돈도 하나도 안 주죠. 과연 이렇게 방치해갖고 뭐 너 붕괴돼갖고 뭐 지금 매몰돼서 죽으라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방치하다 보면은.
국토지리정보원 조사에 따르면 부산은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이 같은 노후주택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부산의 20년 이상 노후주택 비율은 84%로 전국 17개 시도들 중 가장 높고 유일하게 80%가 넘습니다. 특히 영도구는 주택 10채 중 9채 이상이 노후주택으로 전국 기초자치단체들 중 최고 수치였습니다. 건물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부산의 20년 이상 노후 건물 비율은 75%로 17개 시도 중 가장 높았습니다. 전국 기초자치단체들 중에서도 동구가 88%에 육박해 1위, 서구가 86.6%로 뒤를 이었습니다. 건축물이 노후되면 보기에 안 좋을 뿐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안전사고의 위험이 커집니다. 전문가들은 지역의 특성에 따라 도시재생과 같은 저밀도 개발이나 재개발 재건축 같은 고밀도 개발을 통해 노후한 주거 환경을 개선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특히 경제성 문제로 재정비가 어려운 원도심 지역에는 더욱 강력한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높이 제한을 조금 과감하게 좀 과하게 이렇게 설정을 해 놓았기 때문에 이 재개발하기가 힘든 곳이 많거든요. 근데 어떤 그런 높이 제한을 조금 완화해야 될 부분은 조금 완화해 주는 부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만이 어떤 고밀도 개발이 가능해지니까.
방치된 노후 공동주택 등에 대해 지자체가 리모델링 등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
저희 헬로티비에서는 도심 하천의 실태를 기획 연속 보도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복개 하천의 문제점을 짚어보고자 합니다. 최근엔 복개된 하천을 다시 복원하는 것이 추세인데 부산의 한 하천 일부 구간은 아파트 공사를 위해 복개됐다고 합니다. 개발 논리로 사라지는 소하천의 모습, 김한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양산 자락에서 동천까지 이어지는 당감천. 마을을 지나는 물길은 얼마 전부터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아파트 건설을 위해 복개됐기 때문입니다. 복개된 구간만 200m가량. 시민들은 아쉬움을 나타냅니다.
많이 아쉽게 생각하죠. 예, 도심 속에 하천이 흐르는 것은 굉장히 많은 시너지 효과를 주는데요. 하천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아마 망각하지 않을까.
그 복개한 부분을 뭐 도로로 이용한다든지 뭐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겠지만 하천 자체는 이제 죽어버리는 거죠. 안타깝죠.
복개된 하천은 구거, 즉 또랑으로 확인됐습니다. 구거란 폭이 좁고 적은 물이 흐르는 개울을 뜻하는데 통상 넓이가 5m 이내의 소규모입니다. 철길 옆 또 다른 소규모 하천. 수량은 적지만 맑은 물이 흐르고 주변에는 산책로까지 조성돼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은 잘 보존되고 있지만 바로 옆 철도가 폐선되면 이 소하천 운명 역시 당감천과 비슷해질 우려가 높습니다. 이 때문에 개발 논리로부터 작은 하천을 보존하는 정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 환경단체의 주장입니다.
작은 하천 구거라도 이것을 그대로 놔두거나 아니면은 재생, 복원하는 것이 핵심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복개를 하는 이것은 잘못된.
인간의 편리를 위해 하천의 상부를 콘크리트 구조물로 덮는 복개. 그로 인해 하천의 생태계는 파괴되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다시 우리에게 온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
광복절 연휴가 지나면서 코로나19 일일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부산은 17일 0시 기준 13,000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누적 확진자는 130여만 명으로 늘었습니다. 지난 3월 31일 13,045명 이후 139일 만에 가장 많은 확진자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29명으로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50%에 이르고 있습니다. 재택치료 확진자 역시 5만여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또 기저질환이 있는 60대에서 80대 확진자 3명이 숨지면서 누적 사망자는 2,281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부산은 지난 16일 밤부터 강한 비바람이 몰아쳤지만 큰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17일 오전 6시쯤 영도구 동삼동의 한 도로에 심어져 있던 나뭇가지가 뜯겨나가 전선에 걸리는 등 소방서 집계 6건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또 재난 취약 지역에 거주하는 16가구 주민 22명은 안전지역으로 대피했습니다. 17일 오후까지 내린 비의 양은 부산 대표 관측 지점인 중구 대청동에서 75mm를 기록했고 사하구 87mm, 사상구 71mm의 강수량을 기록했습니다. 기상청은 금요일까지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 토요일 오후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부산해경은 지난 연휴 기간 승선 정원을 초과한 보트와 요트 등 선박 3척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세일링 요트 A호는 승선 정원 21명을 초과한 33명을 태우고 운항하다 적발됐습니다. 또 모터보트 B호 등 선박 2척은 각각 2명의 승선 정원을 초과해 마리나 투어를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수상레저 안전법상 승선 정원을 초과할 경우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해경은 승선 정원 초과는 대형 인명사고로 이어질 우려가 있는 만큼 단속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디선가 나타나 맨손으로 배수로 쓰레기를 뽑아내더니 10분도 안 돼 잠긴 물이 다 빠졌다. 지난 침수 피해 때 화제가 된 의정부 영웅을 보고 어느 시민이 남긴 말입니다. 이번 일로 배수로의 중요성을 알게 됐다는 시민도 있었는데요. 배수로를 청소한 사람이 영웅이 될 정도로 우리 주변의 배수로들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세진 기자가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쏟아진 빗물에 도로가 잠겼습니다. 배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 흙탕물이 역류합니다. 올여름 침수 피해가 이어진 수도권 곳곳의 풍경입니다.
배수를 갖다 뭐 큰 걸 그거 해가지고 물 잘 빠지게끔 뭐 할 수 있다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물 갖다 안 오게끔 그 어떤 방지를 해줘야지.
비가 내리면 빗물받이를 통해 하수관으로 빗물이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제구실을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비가 쏟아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도로변에 물이 차기 시작합니다. 빗물받이를 막은 쓰레기와 낙엽 탓입니다.
쓰레기를 걷어내자마자 정강이까지 차오른 물이 빠르게 내려갑니다. 빗물받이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비가 올 때 주택가 빗물받이를 점검해봤습니다. 빗물받이 위를 장판이나 고무판이 덮고 있습니다. 평소 악취가 난다며 막아놓은 겁니다. 며칠 전 옆 동네가 침수 피해로 시끄러웠는데도 온전한 빗물받이를 찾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빗물받이 안을 들여다보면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이 안에 보면 지금 각종 쓰레기는 물론이고 담배꽁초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빗물받이가 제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수도로 이어진 연결관이 막혀버리면 물은 역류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자체에서 청소를 하기도 하지만 치워도 또 쓰레기가 쌓여 비가 오면 속수무책입니다.
비 오기 전에 저희가 일단 1차적으로 지금 안에 제설 작업을 다 하지만은 워낙 비가 많이 내리고 낙엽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낙엽이 원인이 많습니다. 비닐이랑 원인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저희가 와서 다시.
막힌 배수로는 곧 침수 피해로 이어집니다. 특히 배수시설이 오래된 원도심은 피해가 해마다 반복됩니다.
빗물을 잘 침투시킬 수 있는 침수시설을 둔다든지 빗물을 저장할 수 있는 저류시설을 둔다든지 등의 어떤 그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구도심은 녹지 지역도 신도시보다는 부족하고 여러 가지 이런 시설들이 부족한 상태라서 지형적인 원인과 함께 이런 시설적인 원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기후변화에 따라 최근 정부와 지자체는 하수도 설계 기준을 늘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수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늘어난 용량도 무용지물. 빗물받이에 대한 시민의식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이유입니다. 헬로TV뉴스 이세진입니다.
부산교통공사는 도시철도 1호선에 투입될 신형 전동차의 실물 크기 모형을 시민들에게 공개하고 양산선에 도입될 고무 차륜 경전철 차량 18칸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신형 전동차는 객실 의자 폭이 기존 450mm보다 30mm 넓어지고 객실 내부에 무선 충전기가 설치됩니다. 또 사생활 침해를 막기 위해 주거 밀집 지역을 통과할 때 창문이 자동으로 불투명해지는 자동 흐림 장치가 적용됩니다. 교통공사는 본선 시운전 등 성능 시험을 거쳐 오는 2023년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27일부터 28일까지 장안읍 임랑해수욕장에서 2022 기장임랑 서머 뮤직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행사 첫날인 27일에는 2년 만에 제6회 전국 어린이 동요대회가 열립니다. 이날 오후 5시부터 전국에서 모인 10팀의 초등학생 합창단이 열띤 경연을 펼치며 온 가족이 하나 되는 축제의 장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어린이 동요대회에는 부산 대표 걸스 힙합팀 할로퀸즈, 쇼카여 그룹 하모나이즈, 환경보호 스토리텔링 매직쇼 등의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둘째 날인 28일 오후 7시부터는 지난 1977년 시작해 2014년 폐지된 대학가요제의 명맥을 이어가는 해변대학 가요제가 열립니다. 부산진구는 다음 달 9월 24일 개최될 버스킹 페스티벌 출연 버스커를 공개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31일까지로 대중음악과 국악, 춤, 마술 등의 분야로 지원 신청서와 동영상을 부산진구 홈페이지에 접수하면 됩니다. 부산진구는 다재다능한 버스커들을 발굴해 시민들에게 다양한 장르의 버스킹 공연을 보여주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피란수도였던 부산의 역사와 기억을 되새기는 야간 축제인 피란수도 부산문화제 야행이 오는 19일부터 20일까지 동아대 부민캠퍼스 일대와 부산시민공원에서 열립니다. 올해는 피란 시절에 역경을 딛고 꿋꿋하게 살아온 금순이 이미지를 캐릭터화해 야경과 야설, 야사와 야화 등 8가지 주제로 금순이가 부산으로 피란을 오며 잃어버린 동생 금동이를 찾아가는 남매 이야기로 구성됐습니다. 부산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1203일간 정치와 경제, 문화, 교육의 중심지였던 부산의 아프지만 위대한 역사를 전 세대가 함께 느끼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진구는 신축 아파트 입주 예정인 초등학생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 통학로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예비 입주민 학부모와 학생들이 아파트에서 가평초등학교 구간을 직접 걸으며 보행 불편 사항과 위험 요인들을 살피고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실제 이번 점검에서는 보행로가 분리되지 않은 좁은 도로와 이면로 주정차 등의 위험 요소가 발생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